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자, 오늘 저희 초이스연구소에 새로운 테이블이 들어왔죠.
아, 네.
네, 저 브랜드가 뭔지 아시죠? 쉐빌론.
아, 네, 들었어요.
네, 저 테이블이 제가 쳐본 테이블, 제가 뭐 안 쳐본 테이블 없거든요.
음,
제일 구름도 좋고 정말 좋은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어렵게 지금 구해왔는데 앞으로는 쉐빌론 테이블에서 촬영할 예정입니다. 어, 자, 오늘은 지난 시간까지 되돌아오기를 했어요. 송프로랑 저랑 또 이제 심화학습까지 했었는데 되돌아오기는 이제 거의 다 한 것 같고, 오늘부터는 횡단 한번 해볼 거예요.
어, 횡단.
횡단. 횡단 잘 치세요?
아, 횡단 너무 어려워요.
어, 근데 이 방법만 알면 일단 스트로크가 배팅이 힘이 없어서 안 되는 건 없을 테니까 제가 횡단의 기준점이랑 횡단을 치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어, 오늘 새로운 어, 새 테이블에서 멋지게 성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럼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오늘은 어, 횡단을 쳐볼 거예요. 횡단.
네.
횡단, 횡단 잘 치세요?
잘 쳐요.
네. 횡단에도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준점을 잡고 시작을 할게요. 뭐 항상 시스템은 시스템일 뿐이지만 그래도 기준점이 있는 게 조금 좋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일단 기준을 잡아놓고 거기에 맞춰갖고 이제 쳐볼 건데, 횡단 일단 스트로크가 제일 중요해요.
네.
일단 그래도 일단 어, 기준을 잡아볼게요. 자, 일적구 위치한 자리 있죠. 그죠?
네.
일적구 위치한 자리가 무조건 플러스 이예요. 플러스 이.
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적구 플러스 이. 그럼 맞은편이 영이에요.
네. 네.
맞은편이 영. 자, 위로 올라갈수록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음.
그리고 이 이적구의 위치가 일자로 있죠.
네.
그러면 이제 뭐 기울기가 없는 상태니까 얘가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한 칸을 내려가면 플러스 일, 두 칸 내려가면 플러스 이.
음. 음.
근데 플러스 이까지는 잘 안 나오죠. 횡단의 경우에는. 자, 그러면 지금 이 숫자를 어, 다 더하는 거예요. 세 개를. 그러면 얘가 플러스 이라고 그랬죠.
네.
플러스 이, 여기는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영이죠.
네.
영이 열두 시 방향 쓰리 팁이에요.
음.
열두 시 방향 쓰리 팁의 두께는 팔분의 삼. 스트로크가 너무 묵직하면 안 돼요. 지금 이 공이 갈까 말까 하는 생각에 공을 두껍게 치잖아요. 그러면 공이 너무 많이 뒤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음.
팔분의 삼 두께에서 스트로크는 던질 때 가볍게, 팔로우가 약간 길어야죠. 한번 쳐보세요.
아이고,
자, 지금 이 상황에서도 배팅이 조금만 더 셌으면 맞을 수도 있었겠지만 너무 두꺼웠다는 얘기예요.
그러네요. 아,
지금 이 상태는. 자, 다시 한번.
자, 나이스. 자, 이런 형태로 너무 안 두꺼워도 돼요. 그리고 너무 힘이 많이 안 들어가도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추가로 플러스 일이 됐으니까 one tip이죠.
반, 원,
근데 one tip까지 줄 필요가 없어요.
넘어갈 수도 있어.
왜냐하면 맞아요. one tip 줬다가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어차피 반칸이 내려오면 점점점 내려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상황에서는 one tip까지는 안 들어가도 돼요. 그러면 자, 느낌표 정도만 주고 똑같이 쳐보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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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나이스. 자, 어떻게든지 간에 삼 단 형태는 아니지만 한 칸을 내려가지 않게 반칸 정도 내려가는 회전을 주고 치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득점이 됐죠.
네. 네.
그러니까 굳이 one tip까지 주지 않아도 반팁으로도 충분히 득점이 가능한 거예요.
음,
자, 좀 전에 이제 허공에서 쳤었는데, 자, 지금은 이제 허공이 아니고 밑으로 많이 내려왔죠. 근데 지금 기울기는 어떻죠? 기울기를 보면 지금도 어, 뭐 두, 두 칸이네요.
색,
두 칸, 두 칸. 출발이 여기니까, 그죠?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이 지점이랑 마주보는 자리가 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가 이제 이가 되니까 여기가 영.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똑같아요.
네.
지금 두 칸 기울기네요. 그죠?
뭐였어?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까는 허공보다 조금 더 쉬워요. 자, 상단에 무회전에 다시 한번 쳐보세요.
음,
자, 이 공이 원래 횡단을 치라고 있는 공이에요.
오잉,
자, 지금은 조금 두껍게 맞았는데도 잘 내려왔죠, 지금, 그죠?
신기하네. 안, 안 내려갈 줄 알았는데.
자, 이쪽이 조금 더 쉽다는 게 아까 여기 있는 공이었으면 안 맞았을 거예요, 지금, 그죠?
음,
이 거리가 많기 때문에 조금만 두께가 지금 좀 두꺼웠는데 두꺼운 대신에 밀림이 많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의도치 않게 들어가죠.
음, 오,
자, 두 칸 기울기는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번엔 기울기가 조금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자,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네요, 지금, 그죠?
네.
마이너스 삼에 쟤는 플러스이니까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네.
그러면 어떻게 쳐야 돼요? 역회전 쳐야 돼요?
음, 약간 역회전 아니면 중, 한- 중단?
네. 자, 이 상태에서 역회전을 약간 넣었을 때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러면 좀 라운드, 이게 굴곡이 굉장히 커져요.
음,
그리고 여기서 이 상황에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역회전도 발생을 해갖고 여기서 회전이 받아버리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일일 경우에는 자, 당점을 해결하는 거예요. 방금 전에 상단이었죠. 당점을 한 칸 내려요. 한 칸 내리면 역회전 똑같은 거예요.
중단.
지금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그 두께를 치면은요, 상단 열두 시 당점에서 칠 수는 있어요. 근데 훨씬 더 에러가 많이 생긴다는 거죠. 얘가 더 두께를 빼게 되면 더 내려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음,
이럴 때는 당점을 낮춰갖고 중상단 당점으로 치는 거예요.
음, 네.
똑같이. 야, 나이스.
음, 네.
지금은 굉장히 잘 쳤어요, 지금. 그죠? 아주 깔끔하게 들어갔죠?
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이제 기본 형태의 이제 횡단은 이제 어, 어느 정도 숫자를 아시겠죠? 이 상태 기울기가 더 기울어지면 당점을 내리거나 역회전 써야 되는데, 이제 그런 상태에서는 사실 시스템은 있지만 이 스트로크로 두께 같은 거를 바꾸면서 치는 공들은 아직은 좀 어렵단 말이에요. 그리고 너무 기울기가 큰 공들은 이 상태에서 기울기가 한 이 정도 돼 있잖아요. 그죠? 이 정도 돼 있으면은요, 이 역회전을 쓰고 당점을 좀 낮춰놓고 가야 되는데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자, 지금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정도 돼요. 다섯 칸 정도. 자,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러면은 이 역회전 쓰리 팁을 주고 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내리고 내리고 내렸고 하단 가야 되는데 하단 가도 굉장히 어려워요. 자, 이런 형태에서는, 이런 형태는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오, 나이스.
자, 어, 제가 당점 어떻게 썼는지 아세요, 지금?
어, 중단 옆,
그렇죠. 지금 세 칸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역회전 세 개 대신에 당점을 밑으로 두 개 내리고 옆으로 하나 옮긴 거예요.
중단 반티.
그 상태에 쳤는데 지금 이런 스트로크는 굉장히 이 각도에서는 하점자들은 이런 모양을 내기가 어려워요. 그냥 이 상태에서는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갖고 친다는 것만 알고 계세요.
음,
자, 이런 기초적인 시스템 방금 전에 배워봤는데 실제로 이렇게 시스템 이런 형태보다는 횡단은 이 앞으로 밀어주는 스트로크의 형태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시스템대로 거의 서 있는 경우도 별로 없고, 자, 지금 이런 형태가 막, 이런 형태도 지금 칠만한 공이 별로 없죠.
네.
되돌아오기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뱅크샷은 너무 어렵고, 얘도 횡단을 쳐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기울기를 뭐 어떻게 뭐 재고 뭐 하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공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얘를 맞춰서 일자 날아가면 안 되겠죠. 그죠?
약간,
걸린단 말이죠. 올라가는데 그 상태에서 회전으로 내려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이 상태에서 전진의 회전으로 밀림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공이 휘면서 가야지 형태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회전으로 가게 되면은 걸렸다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얘가 맞춰 쟤를 맞, 맞는단 말이죠. 올렸다가 밀림이 발생하면 저쪽에서부터 다시 내려오는 형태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열두 시 당점을 주고 두께는 아까 팔백삼이었는데 조금 더 두꺼워야 되겠죠.
아, 열두 시 당점이에요?
열두 시면 되죠.
오, 아, 그렇구나.
회전을 주려고, 어. 네, 열두 당점에 반두께. 미는 힘 앞으로 정확히 전달하세요. 스트로크는 던지듯이 가볍게.
조금 두꺼웠던 것 같은데.
자, 나이스. <laughs> 무슨 횡단을 힘 조절해가면서 치시네. 힘 조절해가면서.
아유, 겨우 맞았네.
자, 아까는 방금 전에 배치랑 좀 비슷한데, 지금 이 각도를 보면 어때요?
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열두 당점으로 치면 될 것 같아요?
오, 바로 흰공, 노란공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쳐야 되겠어요?
음, 약간 위로 끌어서?
위로 끌면은 모양이 안 나오고, 자, 앞으로 미는데 역회전을 살짝 쓰는 거예요.
음,
역회전을.
음.
이런 상태는 당점 낮추면은 별로 안 좋아요. 여기서 이거는 이쪽에서 밀림이 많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역회전을 놓고 여기서 각도만 살짝 줄인 다음에 밀려 내려가게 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상단은 똑같.
그렇죠. 상단의 역회전 느낌 팁.
음, 아니,
네, 역회전이 많은 거예요.
이렇게 좀 많은 거예요?
네.
음.
지금 여기, 이 서로 힙하고 없질 않잖아요.
음.
그냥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여기다 놨던 상태에서 그냥 앞쪽으로 이렇게 민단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이 밀림이 여기서 내가 얘를 정회전으로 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정회전을 밀 경우에 얘가 이렇게 바로 걸리거나 이쪽으로 날라올까봐 역회전을 써갖고 이, 이 자리에서 약간 밀리면 뒤로 뺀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여기가 상쇄가 된 다음에 역회전이 안 남아있고 밀림만 남아있어서 일로 움직이는 거란 말이죠. 자, 나이스. 어떻게 역회전이 좀 많았어요, 지금도. 그죠?
네.
역회전이 많아갖고 어떻게 공이 맞긴 했는데, 그냥, 그냥 리버스 형태로 왔단 말이에요.
아, 근데 반팁 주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몇 번 치면서 모양을 알려드렸잖아요, 지금. 그죠?
네.
얘가 역회전을 쓰는 게 아니고 이 무회전보다 역회전 방향 쪽으로 팁을 살짝 넣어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서 이 밀림이 발생을 하는데 얘를 갖다 더 안 내려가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 회전이 미세하게만.
음,
이 상태에서 일로 내려올 공을 일로 내려가게 만든 다음에 밀림이 여기서 역회전 다 여기서 풀려버렸단 말이에요.
네, 네.
쟤랑 부딪히면서.
음,
그럼 여기서 남은 거는 전진만 남아갖고 이렇게 내려간 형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미세하게만. 오, 그렇죠. 잘 치셨어요.
음, 어, 예.
예. 예, 잘 치셨어요. 예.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오늘은 횡단의 가장 기초가 되는 형태예요. 이런 형태가.
네.
길게 두 칸일 때 그냥 열두 이상점으로 치는 거. 오늘은 이제 상단으로 치는 것만 했죠. 그죠? 이 상단으로 칠 때는, 그리고 횡단을 친다고 해서 공이 이렇게 변화가 생기니까 이렇게 약간 휘었다가 다시 가는 느낌이잖아요. 그 모양을 만들려고 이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스트로크는 던지듯이 가볍게, 그리고 팔로우 스루를 집어넣으면서 큐를 가볍게, 예, 잡아주면 안 되고, 그런 느낌으로 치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음,
오늘 뭐 다 성공을 하셨는데 이 횡단 같은 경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죠?
음. 예전보다는 좀 이제 잘, 잘 칠 것 같아요.
어.
음,
아니 뭐 다, 다 치셨잖아요, 전부 다.
네.
<laughs> 예, 나중에 이제 어려운 것도 할 건데 이제 그때 고민하시고, 지금은 이런 기본 형태에서는 횡단이 이제 이 횡단도 어떨 때 내가 쳐야 되는지 그게 더 중요해요.
네.
사실 시스템 숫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사실은.
음,
내가 이제 이 감각적으로 기울기가 컸을 때 어느 정도의 역회전을 사용해야 되는 건지, 역회전도 상단 쪽에서 사용하게 되면 너무 밀려서 안 돼요.
음,
당점을 약간 낮은 쪽에서 역회전을 살짝만 사용해야지 효과가 나는 거고, 또 하단으로 치기도 하는데 하단으로 치면 또 모양이 잘 안 나와요. 하단, 하단 당점 자체가 밀림이 없기 때문에 모양을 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이 내가 이 기울기에 따라서 역회전도 아까 쓰는 것도 보셨잖아요. 그죠?
네.
상단 역회전, 역회전을 쓴다기보다 미세하게 당점이 살짝만 그쪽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이런 형태로 내가 밀림을 주게 되면 다 이렇게 이 전진하는 형태의 횡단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런 배운 기술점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횡단이 좀, 좀 더 손쉽게 득점이 가능하실 거예요. 오늘은 일반적인 각도에서 밀어서 가는 공도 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각도가 좁을 때, 그때는 상단 당점 못 쓰겠죠?
네.
그럴 때 이제 어떤 식으로 구사를 하는지를 배워볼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하단 당점을 이용한 횡단을 쳐볼 거니까요. 오늘 배운 내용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